안녕하세요, 펄입니다. 오늘은 짐승친구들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제가 이 게임 나오고 나서 총 12일 정도 했는데 굳이 과금을 안 해도 게임을 재밌게 즐길 수가 있더라고요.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장비가 A급 상의하고 B급 가방, B급이 너무 안 나오거든요. 그 다음에 A급 하의 4강, S급 무기 5강까지 해놨고, 그 다음에 또 S급 5강 장갑, A급 신발, 가방이 제일 시급한데 가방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. 지금 전투 레벨은 134고 유수민 거 레벨 한 206까지만 찍어주고, 땅땅이 자 100 정도 하트 남겨주고 막대 아이스크림으로 바꿔줄까? 오케이. 야, 바뀌었다. 하하, 이거 뭐야, 고양이야, 고양이? 김영식 거. 얘는 뭐 무기 안 바뀌니까 이 정도만. 세대갈 19 레벨까지만. 흉당이 187까지. 오늘은 그가 모았던 하트 보석 2730개로 복불복 뽑기 10회 요거를 다 써보도록 할게요. 물론 뒤에 더 좋은 뽑기가 있긴 한데 저는 이것보다는 이 복불복이 제일 확률이 궁금하거든요. 일반이 26%, 상급이 3.9%, 특급이 1.5, 희귀 0.8, 초월이 0.5, 전설이 0.3, 그 다음에 코스믹 큐브가 4.1, 통조림 16개가 4.1, 뭐 나머지 돈, 수민아트, 땅땅, 현식, 세대갈, 슌당 다 4.1이네요. 그 다음에 기억의 조각은 33%. 제일 원하는 건 당연히 전설 장비죠. 이걸 노려야 되는데 기억의 조각이 33%라서 굉장히 높아요. 과연 오늘 하트 보석 2730개를 써가지고 전설 장비가 몇 개 나오는지 너무 궁금하네요. 한번 뽑아볼까요? 제발 좋은 거 나라. 일단 처음 뽑아보니까 하나씩 열어보자. 아, C급. 아, 이거 33%짜리죠. 아이, 또 큐브가 나와. 돈이라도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하트. 오, 푸드. 그래도 생각외로 옷은 잘 나오네. 제발. 아, 하트. 제발. 아, 이거 상위 아이템은 안 났네요. 이제 빠르게 한 번에 열기. 과연?
이거 진짜 확률 안 좋구나. 아, A급 이상만 나왔으면 좋겠는데. 일단 S급. 오, 골드 좋아. 돈. 오, 이거 무기. 나 S급 쓰고 있는데. 제발, SS급 하나만. 돈. 하트? 아, 이 장갑 뭔데? 아, 이번엔 나오겠지? 제발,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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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SS. 아이, 또 C급 2개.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 SS. 와, 확률 진짜 안 좋다. 아, 근데 나올 것 같은데, 한번. C, C, C. 야, 이 C 몇 개야, 이거. 아. 나라, 나라. SS. 전설. 아, 끝까지 안 나오네. 사이에 한 번은 나오겠지? 나라. 아니. B. 그나마 또. 아, B가 최선인가? 근데 A급도 진짜 안 나구나. 가방 A라도. C, C, S, S. 아, 이 B는 그래도 나오긴 하네. 나와주세요. 나와주세요. 야! 와, 대박. 이게 말이 돼? 여러분들. Triple S 하와이안 셔츠? 맞나? 야, 이거 뽑았어요. 와, 뭐야? 전설 장비 나오는 확률이 0.3407%거든요? 야, 이걸 뽑아버리네. 대박. 야, 이거 이득 아니야? 이 정도면? 완전 이득 본 것 같은데? 나머지 루비도 있긴 한데 이미 앞에 지금 전설 한 방 뽑았으니까 조금 더 모아가지고 나중에 다시 도전하고, 수랍장에 가서, 야, 뭐야, A급 상의 쓰고 있다가 방금 전에 뽑은 전설 하와이안 셔츠. 야, A급은 방어력이 179였는데 triple S 전설급은 785. 와, 방어력이 약 7배 이상 늘었네요. 보스 몬스터 피해 감소도 약 5배 정도 증가했는데 당연히 이거 껴야죠. 와, 첫 전설 아이템이다. 이참에 뽑은 김에 바로 강화도 해보죠. 강화. 아, 7,500이야? 엄청 비싸네. 1성, 2성, 나이스. 68%다 이제. 오케이. 다이렉트 3성, 4성 가자. 아, 실패. 다시 3성 가자. 아, 왜 1성으로 떨어지는 거야?
2성. 다시 3성 가자. 아이고, 근데 이게 확률이 78% 정도인데 왜 떨어지는 거지 자꾸? 68% 나쁘지 않은데? 와, 68%를 자꾸 떨어진다고? 3을 못 가? 이게 확률이 이게 맞아? 5 한 번 갔으면 좋겠는데. 아, 또 1이야? 왜 3을 자꾸 못 가지? 2 3 3 3 3 3 3. 오, 야, 3 한 번 가기 진짜 힘들다. 4. 오케이, 4. 아, 여기서 반반인데, 확률. 아, 이거 어떡하지? 5 한번 가자. 그래. 5. 나이스, 5. 여기까지 해야겠다. <laughs> 일단 강화 5 찍으니까 방어력이 877, 그 다음에 보스몬스터 17.03, 한 2% 정도 올랐고, 방어력은 약 100가량 올랐네요. 전설 아이템도 얻었겠다. 8월 31일 화요일까지 쓸 수 있는 쿠폰 번호를 알려드릴게요. 영어로 SORRY0828 이렇게 입력하시면 루비아트 250개랑 통조림 250개니까 얼른 얻어가시기 바랄게요.